데살로니가전서 4장 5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고. 아멘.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은 어떤 영적인 바람이 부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됩니다. 그 어떤 영적인 바람이 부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이, 세상이 달라지고 마음의 풍광이 달라지고 또한 그것에 따라서 우리의 몸으로 사는 또 삶도 달라집니다. 그래서 마치 날씨가 바뀌는 것도 이 바람에 따라서 바뀌죠. 이게 날씨가 여름이라고 해서 항상 온도가 똑같지 않습니다. 조금 더 더웠다가 조금 기온이 내려갔다가 겨울에도 마찬가지인데 그렇게 작은 기온의 변화뿐만 아니라 계절이 바뀌는 것도 바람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추운 겨울이 가고 봄이 올 때는 또한 이 남쪽에서 또는 서쪽이나 에서 동쪽에서 바람이 불어오죠. 그래서 이게 우리 흔히 봄바람이라고 이야기합니다만 그 바람에 따라서 하루아침에도 기온이 큰 폭으로 변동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물리적인 세상도 그러한 것처럼 우리의 마음도 또 우리의 몸으로 사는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봄바람이 불면은 겨울에 그 앙상했던 황량했던 풍광들이 아름답게 꽃이 피고 온 세상이 신록으로 아름답게 물들게 되죠. 그것처럼 성령의 바람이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그 생명의 바람이 우리 가운데 불어오면은 우리의 마음이 그렇게 변화가 되고 우리의 마음이 사막의 백합화 같이 피어나는 것처럼 꽃 피어나게 되고 그렇게 아름답게 변화가 됩니다. 그러나 이 반대로 그 죄와 사망의 권세에 따른 육신의 그런 욕망, 또한 잘못된 욕망의 격정의 바람이 불어오고 그 바람에 우리가 휩쓸리게 되면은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삶이 황폐해져 갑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의 삶이라는 것이 그래서 이게 어떤 바람에 이끄느냐. 그래서 그 바람에 따라서 내 의지와가 달라진다. 내가 욕망하고 갈망하는 것이 달라진다. 그리고 그 의지와 욕망을 불러일으키는 내 생각과 감정이 달라진다. 우리가 이 영적인 차원에서 이렇게 잘 볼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이 바람을 어떻게 내가 바꿀 수 있느냐? 또 이게 문제겠죠. 사실 우리가 어떻게 바람을 바꿀 수가 있겠습니까? 계절에 따라서 또 매일 변화되는 그 날씨의 바람을 우리가 어떻게 바꿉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바꿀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뭐 방법이 없는 거 아니냐. 여기서도 하나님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라라고 했는데, 그런 육신의 욕망의 격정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바람이 불어오면 어떻게 하냐. 마치 뭐 제갈공명이, 삼국지에 보면 제갈공명이 이렇게 바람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뭐 장면이 나옵니다. 뭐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렇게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라라고 성경 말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나중에 8절에서도 보면 성령을 주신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하나님의 성령의 바람이 우리에게 항상 불어옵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에 우리의 욕망의 격정을 불러일으키는 그 세상 바람만, 또 우리의 육신의 감각을 통해서 그런 바람만 불어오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바람도 불어와요. 우리가 그 바람 자체를 불러일으킬 수는 없지만 우리가 어떤 바람을 맞느냐, 어떤 바람에 휩쓸리느냐, 이것은 우리가 결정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마치 배가 돛을 올리거나 내리거나 해서 바람을 받는 게 달라지고, 또 돛의 방향을 조절함으로써 이 바람을 받는 것이 달라지는 것처럼 우리가 우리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우리가 거룩한 성령의 바람을 맞을 수도 있고, 아니면 죄와 사망의 권세에 휩쓸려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욕망의 격정이라고 하는 그 격정이라는 게 말 그대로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그런 것인데, 우리가 그 욕망의 격정은 통제할 수가 없지만 그 바람을 내가 맞지 않을 수는 있어요.
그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그래서 이 바람이 분다라고 할 때 우리의 마음에 그 바람이 부는 것은 그냥 부는 것이 아니라 그 우리의 마음에 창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그 어떤 쪽을 향해서 창을 여느냐, 내 마음의 창을 여느냐에 따라서 내가 맞는 바람이 달라집니다. 그 내 마음의 창에는 우리가 이제 크게 보면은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육신의 창이 있고, 그 다음에 마음의 창이 있고, 그 다음에 영적인 창이 있어요. 마음 안에 어떻게 보면 세 가지 창이 있단 말이죠. 그래서 이 어떤 창을 내가 여느냐에 따라서 내 이 마음의 상태가 바뀌고, 내가 어떤 욕망의 격정에 휩쓸리냐, 아니면 성령을 통한 그 갈망, 거룩한 열망과 갈망에 내가 따라가느냐, 이게 다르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예수를 믿기 전에는, 또 예수님을 믿어도 내가 세상 가운데만, 세상만 바라보면은 그게 바로 내 육신의 창을 여는 거죠. 내 육신의 창만 열어놓고 있는 거예요. 육신의, 그래서 이 창이라고 제가 이게 비유를 했습니다만, 그것은 우리 앞에서 나눈 것처럼 이 감각이고, 그 육신의 감각을 만을 내가 열어놓고 있으면 그 감각만을 따르는 여는 그게 이제 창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감각의 일종의 우리가 외부 세계와 우리가 마음이 소통하는 이제 그 창이죠. 그리고 그것은 바람이라고 얘기했지만 그 바람 이전에 사실은 빛이 비치는 거예요. 어떤 외부의 풍광과도 같은 것이고, 그래서 이 어둡느냐 밝느냐에 따라서 그 보이는 것과 또 에 의해서 바람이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 육신의 창만 열려 있으면은 우리가 앞에서 나눈 것처럼 그것은 시야가 좁아서 그 좁은 범위밖에 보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 육신의 창만 열어놓으면은 그 육신의 창으로 들어오는 그 바람이 말 그대로 우리가 주체할 수 없는, 통제할 수 없는 욕망의 격정이 돼요. 우리에게 불어오는 바람이 그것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에 휩쓸려 갈 수밖에 없어요.
그것에 의해서 결정이 됩니다. 바람에 의해서는 우리의 마음의 풍광이 결정이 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그러니까 육신의 창만 열려 있으면은 육신의 감각, 그 욕망의 격정이 나를 결정하는 거죠. 그게 나를 지배하는 게 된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우리 안에는 육신의 본능을 초월하는 그 이성의 감각이 있습니다. 그게 일종의 이제 마음의 창이라고 볼 수 있는데, 마음의 감각이죠. 그래서 단순히 육신의 감각만을 따르지 않고 이 마음의 감각, 뭐 우리가 이제 보통 얘기하는 그래서 이 마음의 감각은 육신의 감각보다 조금 더 넓게 볼 수 있어요. 그게 이제 이성적인 것도 이때 포함이 되고 뭐 양심 같은 것도 포함이 되죠. 이게 그래서 내 행동의 결과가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바라볼 때에 육신의 감각에 국한돼서 당장의 즉각적인 그러한 것뿐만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 좀 더 이렇게 멀리 넓게 이렇게 볼 수 있는 마음의 감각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사실은 인간의 성장 과정, 교육을 통해서는 이 마음의 감각을 계속 훈련하는 거죠. 이게 이제 그 어린아이가 이거 자라면서 부모를 통해서 또 사람들과의 관계를 통해서 계속 이 그런 감각을 키워가는 거죠. 그게 이제 다른 말로 하면은 이제 세상에서 뭐 EQ라고도 하는데 감성지수라고도 하는데, 예, 그래서 그 감성지수라는 게 당장의 눈앞에 육신의 본능을 넘어서 내가 그것을 내 미래를 위해서 어떻게 내 당장의 육신의 감각을 통제하느냐, 그거예요. 여기서도 색욕을 따르지 말라고 돼 있지만 세상에서도 인생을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는 EQ가 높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EQ가 높다는 건 결국은 내 이 육신의 감각을 적절하게 잘 통제를 하고, 그러니까 내 현실적인 즉각적인 그러한 육신의 감각을 내 하나님이 아니라 여기서 이제 하나님을 그 내 미래를 위해서 어떻게 그것을 내가 절제하고 통제할 수 있느냐, 그 감각이죠. 그게 이제 그런 이제 어린아이들의 성장 과정에서도 그렇게 인간관계에서 그런 것들을 이제 배워가게 되고, 그리고 또 공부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그래서 이제 점점 당신의 어린아이 때처럼 당신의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에 따라서 뭐 먹고 싶다 뭐 이런 것들을 마음대로 이렇게 동물적인 본능을 따라서 행동하는 것을 넘어서 이제 사회적인 관계 속에서 사람들과의 관계, 또 좀 더 이렇게 미래를 보고 내가 내 자신의 욕구를 통제하는 그러한 법을 배워가게 됩니다. 그게 이제 마음의 감각을 훈련하는 거죠. 이런 부분이 제대로 되어야지만 우리가 뭐 신앙을 따라서 일반적으로도 사회관계 속에서 정상적인 삶을 유지를 할 수가 있죠. 그렇지 않으면 이 부분에서 제대로 성장하지 못하면은 계속 이 육신의 감각, 욕망의 격정을 따르게 되고, 그러면은 자기 자신을 제대로 통제하지 못하게 되고, 그러면 여러 가지 어른이 되어도 많은 문제를 불러일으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것만 보면은 이 뭐 마음의 창만 잘 이렇게 하면 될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마음의 이 창만 가지고는 되지 않고 영의 창이 열리지 않으면은 이 마음의 이성의 창은 결국은 육신의 창에 의해서 지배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육신의 창을 초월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육신의 죽음의 그 한계 안에 머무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육신의 창의 한계가 뭡니까? 육신의 감각에 보이는 한계 안에, 또 다시 말하면 내 육신이 사는 것, 한계, 그 한계 안에만 있는 것, 그것만을 바라보게 되죠. 그러니까 이성의 창이 마음의 창이라고 하지만 그것들이 결국은 육신의 한계, 그 죽음의 한계에 의해서 사실은 그 한계에 지워지는 거죠. 그게 이제 마음의 창을 열고 육신의 감각을 초월하는 그런 세상을 보고 그렇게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크게 보면은 결국은 육신의 죽음으로 한계 안에 있기 때문에 그것이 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육신이 죽으면 끝이고 그래서 육신으로 사는 동안이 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결국은 이 육신의 한계, 육신의 감각을 통한 한계, 그것들이 뭐 본능, 동물적인 본능을 따르는 것처럼 보다는 좀 그렇지는 않지만 그것을 초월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그 동물과 같은 그냥 육신의 생명이 우리의 마음의 한계를 결정짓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죽음 너머를 보지 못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결국은 여전히 육신의 한계 안에 있는 거예요.
이게 범위가 좀 더 단순히 육신의 창만 보는 것보다 범위가 커 보이지만 결국은 영혼의 관점에서 보면은 그 마음의 창의 한계는 결국은 육신의 한계와 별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육신의 감각은 당장의 눈앞의 것만을 보지만 그러나 마음의 감각으로 그것을 초월해서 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회생활, 인간이란 게 다 사회생활을 하는 게 살아갈 때 다 그런 식으로 살아가는데, 근데 그게 뭐 그래서 멀게 이게 100년 또 그 이상 그렇게 이렇게 보면은 보고 우리가 미래를 보고 살아가면은 우리의 삶이 그만큼 이제 성숙해지죠. 그러나 이제 죽는 것으로 끝난다. 그냥 뭐 역사가 어떻게 평가하든 후세가 어떻게 평가하든 나하고 상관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자기 인생을 자기 육신의 욕망을 따라서 그냥 한순간에 야망을 따라서 살죠. 그것을 초월해서 육신의 죽음의 한계를 넘어서는 영적인 창이 열리지 않으면은 그렇게 살지 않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뭐 멀리 이렇게 바라본다 하더라도 결국은 이제 영혼의 관점에서 보면은 1년이나 100년이나 사실은 다 제로예요. 수학에서 극한값 계산할 때 무한으로 나누면은 아무리 큰 숫자라도 답이 제로가 되는 것처럼 그렇단 말이에요. 결국 이 욕망의 격정, 육신의 욕망의 격정을 따르지 않고 그것을 통제하면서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그 육신의 욕망의 격정, 육신의 격정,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그 격정의 파도에, 가장 큰 파도에 결국 휩쓸려서 나는 세상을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뭡니까? 죽음의 파도. 죽음의 그 격정에, 죽음의 파도에 휩쓸리는 그것에 따라서 결국은 우리가 그렇게 거기에 휩쓸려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이제 본질적인 한계. 그러니까 이 마음의 창은 기본적으로 원래 이제 영적인 창을 통해서만 제대로 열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영적인 창을 통해서 이 마음의 창을 열지 않으면은 결국은 그 마음의 창은 육신의 창에 그 한계 안에 갇힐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그래서 영적인 창이 열려야지 우리의 마음의 창이 제대로 열릴 수가 있고 육신의 그 감각의 한계를 초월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의 창을 연다는 것은 이제 하나님을 향해서 영이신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성령의 바람을 받아들이는 창이죠. 그러면은 그것들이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육신의 모든 것을 결정하게 돼요. 그래서 이 성령의 바람은 가장 강한 바람이, 우리가 이 영적인 창을 열기만 하면은 내가 그 성령의 바람에 따라 살 수가 있습니다. 성령의 바람은 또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호흡이에요. 아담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시고 흙으로 사람을 만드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다. 하나님의 호흡을 불어넣으심으로 사람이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있는 존재가 되기 위해서는 이 영의 창을 열고 하나님의 성령의 바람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영의 창이란 걸 다른 식으로 표현하면 우리의 몸으로 치면은 우리가 이제 호흡할 때 이 코를 통해서 숨을 들이쉬잖아요. 들이쉬고 내쉬는데 바로 우리의 그 코와 호흡 기관과 같은 것이 바로 영입니다. 우리의 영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생명의 호흡, 성령의 바람을 들이마시는 그런 통로가 바로 영의 창입니다. 그게 바로 다른 말로 하면은 믿음이죠. 그래서 믿음을 뭐라고 하면 하나님을, 예수님을 영접한다 이렇게 표현해요. 마음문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한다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의 마음의 창을 이성과 뭐 양심에 따른 창을 얘기했지만 사실은 하나님을 향해서 그 마음의 창을 열어야지 우리가 이제 그게 영의 창이 되는 거죠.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을 그걸 열지 않으면은 결국은 다 육신의 한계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육신의 창의 한계 안에 갇혀 있다라고 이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마음의 창인데 단순히 이성과 양심을 넘어서 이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의 창을 열어요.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예수님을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 모셔드리는 거, 그게 바로 영의 창을 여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이 다 그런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은 바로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의 창을 열고 또 우리의 문을 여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방 안에 보면 여러 가지 뭐 가스가 차 있다든지 뭐 여러 가지 그런 공기가 탁하든지 하면 어떻게 이 창문을 열고 환기를 시켜야 돼요.
그러면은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에 살아가다 보면 자꾸 이 세상의 육신의 창과 또 우리의 마음의 창이 하나님을 향해서 열려있지 않을 때에는 세상의 창을 향해서 열려있으면은 그 육신의 창을 결국은 이제 육신의 창을 통해서 들어오는 것만을 받아들이게 되죠. 그러면은 그 세상에 더러운 오염된 뭐 요즘도 문제가 되는 그 미세먼지와 같은, 또 때로는 뭐 불이 나서 화재가 나서 이 유독한 가스가 나오는 것처럼 그런 여러 가지 오염된 그런 것들을 만을 받아들이게 돼요. 그러면 그게 내가 휩쓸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게 내 안에 욕망의 격정을 불러일으키는 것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자꾸 이렇게 신앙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해서 영적인 창을 열어서 이 마음의 환기를 시켜야 돼요. 성령의 바람으로 환기를 시켜야 돼요. 이 성령의 바람으로 환기시키는 게 대단한 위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보면은 환기가 제대로 안 돼서 밀폐된 공간에서 일산화탄소가 이렇게 이게 공기 중에 퍼지게 되면 일산화탄소에 중독돼서 죽죠. 근데 그 죽기 전에 조금만 아주 약간만 이렇게 그 틈이 있어서 외부에 그 공기가 들어오게 되면은 살 수 있어요. 그러면 중독되지 않고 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사실 미세먼지 이야기죠. 미세먼지 가득할 때도 뭐 예를 들면 요리할 때 미세먼지가 가득하다는데 그 부엌에 그 작은 창만 열어도 외부에서 바람만 들어와도 미세먼지 농도가 급격하게 떨어져요. 우리가 영의 창을 열면은 성령의 바람은 그렇게 위력이 있어요. 그것과 비교할 수 없이 위력이 있어요. 신앙생활은 그래서 바로 그 영의 창을 여는 거예요. 그래서 영의 창을 계속 열고 우리가 세상 그 바람에 탁한 우리를 죽이는 일산화탄소 중독돼서 오는 것처럼 그런 유독가스로 우리를 중독시켜서 죽게 만드는 그게 이제 욕망의 격정과 같은 거죠. 그런 것들을 계속 이렇게 영의 창을 열어서 이 정화를 시켜 환기를 시켜요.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의 신선한 공기로 그 생명의 호흡으로 우리가 영적인 생명을 건강하게 유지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우리의 삶이, 우리의 마음이 건강하게 또 하나님 나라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고 또 그 은혜를 나누어 주면서 하나님의 빛 가운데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그런 은혜의 자리 가운데를 불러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이제 하나님을 향해서, 그래서 환기를 제대로 시키려면은 창을 활짝 열어야 돼요. 응? 최대한 활짝 열어야 돼요. 그리고 그거를 마치 그 환풍기를 통해서 일부러 바람을 돌려서 그 바람을 빨아들이는 것처럼 이제는 내 영적인 갈망으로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의 창을 열고 활짝 열고 주님을 갈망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가면은 성령의 바람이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셔서 이제는 하나님의 그 거룩한 열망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거룩한 열망과 그 갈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채워주시고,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바람으로 하나님의 호흡으로 영적으로 강건하게 되어서 그 영육간에 강건하게 되어서 우리가 주님께서 주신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그 은혜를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습니다. 오늘도 주님을 향해서 우리의 영적인 창을 활짝 열고 주님 바라고 소망하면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